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느헤미야서 2장 말씀 중심으로 드리겠습니다. 느헤미야가 고국에 돌아온 것을 안 이방 사람들이 이렇게 그를 향하여서 말을 합니다. 10절에 보시면은 호론 사람 산발랏과 종이었던 암몬 사람 도비야가 이스라엘 자손을 흥왕하게 하려는 사람이 왔다 함을 듣고 심히 근심하더라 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살기 위해서 살잖아요. 즉 하나님이 인정하시는 삶을 살기 위해서 사는 것입니다. 주인이 인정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사는 것이고, 주인을 알지 못하고 죄가 준 사상에 빠져서 내가 원하는 대로, 내가 기뻐하는 대로, 내가 판단하는 대로 사는 삶은 사는 것이 아니요, 주인 앞에서 형벌받을 것을 쌓는 삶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점을 알고 깨어서 하루하루 잘 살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예수님은 이 세상에 오셔서 죽은 자들을 살리시려 오셨잖아요. 영원한 소망이 없는 자들에게 구원을 주시려고 오셨잖아요. 그와 마찬가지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은 나 자신을 살릴 줄 알아야 되고 나의 이웃을 살릴 줄 아는, 흥왕하게 하는 사람으로 살아야 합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죄의 사상에 빠져서 자기를 죽이는 삶을 살고요, 이웃을 죽이는 삶을 삽니다. 죄는 죽이는 것입니다. 자기 자신을 죽이는 삶을 살아서는 안 되겠죠? 나의 귀한 이웃들을 죽이는 사람으로 살아서는 안 되겠죠? 살리는 사람으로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이와 마찬가지로 우리의 마음이 무너져 버리고 우리의 마음이 황폐하게 되어버리면은 큰일 납니다. 이 마음을 잘 지키셔야 합니다. 이 마음의 성벽을 무너뜨리는 것이 죄에서 오는 생각입니다. 죄에서 오는 생각이 침투해서 이 하나님을 믿는 이 마음을 무너뜨립니다. 하나님을 모시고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는 거룩한 이 마음을 부정하게 만들어 버립니다. 그리고 그곳에 사망의 생각이 우상과 같이 자리를 차지하고 있게 되는 그러한 황폐함을 당하게 됩니다. 이 점을 우리가 알고 무엇보다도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너의 마음을 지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마음을 지키셔야 합니다. 옛날이나 지금이나 이 마음을 무너뜨리는 대적은 그대로 살아있습니다. 죄에서 오는 생각입니다. 그 배후에는 마귀가 있습니다. 이 마음을 무너뜨리고자 하는 죄에서 오는 사망의 생각을 여러분이 문을 열어서 받아주면은 그 성은 파괴되지요. 우리는 성문을 잘 지켜야 합니다. 마음을 죽이는 것은 못 들어오게 문을 굳게 지켜야 할 것입니다. 성문지기가 아주 귀합니다. 그런데 오늘 느헤미야서를 읽어보면은 성문이 불에 타서 없어졌어요. 더 나아가서 성벽조차도 무너졌다고, 허물어져 있었다고 했습니다. 대적이 마음대로 침입하여서 괴롭힐 수밖에 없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의 마음 잘 지키셔야 합니다. 우리 이 마음은 성전입니다. 하나님이 임재해 계시는 성전입니다. 굳게 지키셔야 합니다. 대적들이 함부로 침투하지 못하도록 파수꾼으로 깨어서 지켜야 합니다. 사망의 생각이죠. 사망의 생각이 침투하면 파괴시킵니다. 무너뜨립니다. 그렇게 되면은 걱정, 근심, 불안, 염려, 사망의 생각이 가득하게 채워지죠. 대적들이 이미 성문을 통해서 들어와서 횡패를 부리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19절에 보시면은 예루살렘이 황폐하고 성문이 불탔으니 자, 예루살렘 성을 건축하여 다시 수치를 당하지 말자 하고 그랬습니다. 예루살렘이 황폐해질 수밖에 없지요. 왜? 성벽이 무너지고 성문이 불탔으니 황폐할 수밖에 없지요.
이 마음에 침투하는 사망의 생각 늘 여러분 잘 지키셔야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망의 생각에 포로가 되어버리면은, 사망의 생각이 내 마음에 침투하면은, 내 마음을 정복해버리면은 나는 사망의 생각에 포로가 되고, 포로가 되면은 사망의 생각을 따라서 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참 조심해야 합니다. 우리가 죄의 포로가 되어서는 안 되겠죠? 그런데 마음을 지키지 아니하면은 포로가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마음을 잘 지키셔야 합니다. 마음을 지키지 못하면은 신앙생활 우리는 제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왜? 사망의 생각이, 대적이 내 마음을 지배해버리면은 신앙생활 할 수가 없고요. 더 나아가서 대적의 포로가 되어서 죄를 나타내는 그러한 사람으로 이용당하게 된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디모데전서 5장 13절 보시면은 또 그들은 게으름을 익혀 집집으로 돌아다니고 게으를 뿐 아니라 쓸데없는 말을 하며 일을 만들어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하나니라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러한 사람은 그 마음이 대적에게 정복당한 사람이죠. 하나님을 섬기고 하나님의 영광이 나타나야 할 사람인데 대적이 그 사람을 정복해버리면은, 대적의 생각이 그 사람의 마음을 정복해버리면은 오히려 하나님을 대적하는 자로 이용당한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쓸데없는 말을 하여 마땅히 아니할 말을 한다 그랬어요. 무엇입니까? 육신의 생각을 나타내는 사람, 육신의 소리하는 사람, 사망의 말을 하는 사람은 무너뜨리는 사람이요, 죄의 포로가 된 사람이요, 죄가 이용하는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2장 18절에 보시면은 진리에 관하여는 그들이 그릇되었도다. 부활이 이미 지나갔다 하므로 어떤 사람들의 믿음을 무너뜨리느니라. 믿음을 무너뜨리는 사람이 있어요.
완전히 대적의 앞잡이가 되지요. 조심하셔야 돼요. 흥왕케 하는 사람이 아니라 그 사람을 믿음에서 무너뜨리는 사람, 성전을 파괴하는 사람, 여러분 이러한 사람들 경계하셔야 됩니다. 성문을 굳게 지키셔야 됩니다. 여러분 마음에 들어오는 생각, 성문에서 여러분 잘 관리하셔서 경계해야 할 것은 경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함부로 받아주면 안 되죠. 파수꾼이 졸면 되겠습니까? 그래서 마음을 잘 지키셔야 합니다. 요한복음 6장 63절에 보시면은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내가 너에게 이른 말은 영이요 생명이니라. 하나님의 말씀이 나타나는 사람, 하나님의 이름이 나타나는 사람, 살리는 사람이요 흥왕케 하는 사람입니다. 생명의 생각과 사망의 생각을 분별하는 사람, 생명의 생각을 품고 누리고 사는 사람, 이러한 사람은 살리는 사람이요 이웃을 흥왕케 하는 사람이요 하나님이 귀히 쓰시는 사람인 것입니다. 여러분, 어떠한 사람으로 살아야 되겠습니까? 먼저 자기 자신의 마음을 잘 지키시기 바랍니다. 이 마음은 성전입니다. 주님이 계시는 거룩한 곳입니다. 대적이 함부로 침투하도록 문을 열어 두어서는 안 되겠지요? 잘 관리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항상 이 성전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도록 이 마음이 죄로 말미암아 시들어지고 병들고 약하여지지 아니하도록 하나님의 말씀은 살리는 말씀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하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해서 이 마음을 흥왕케 하는 그러한 노력을 쉼없이 해야 하는 것입니다. 마음이 시들어지면 큰일 납니다. 내 마음을 살리시는 하나님을 가까이 하기를 게을리 해서는 안 됩니다.
여호와의 불이 항상 살아있도록 하나님을 가까이 하셔야 하는 것입니다. 느헤미야서를 읽어보면은 무너졌던 성벽을 다시 수축하고 불에 탔던 성문들을 다시 만들었던 그것이 기록되어 있는데, 이와 같이 우리들도 주님을 섬기는 이 성전, 이 마음을 잘 지키시도록, 대적이 이 성전 안에서 자기 처소로 삼고 있지 않도록 항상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있도록 그렇게 관리를 잘 하셔야 되는 것입니다. 네, 감사합니다.